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어린이가 아닐까요? 모두가 머물다간 꿈과 희망의 아이콘인 어린이. 어린이가 주인공이 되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국내 유일무이한 영화제.
어린이들은 꿈꾸고 어른들은 동심을 되찾는 제팔 회 서울구로국제 어린이영화제에 오신 여러분을
칠월 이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된 제팔 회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어린이 시절을 보낸 모든 이가 주인공이 된 그 흥미진진한 영화제 속으로 찾아가 봅니다. 초록빛 여름이 찾아온 지난 칠월, 서울시 구로구에 세계 여러 나라들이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쉽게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개막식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지만 삼십 명으로 제한된 오프라인 상영관은 방역 매뉴얼을 따라 안전하고 철저하게 운영되었습니다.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이한 어린이 영화제는 개막과 더불어 세계 영화인들에게도 많은 축하와 응원을 받았는데요.
개막을 선언합니다.
Hey guys, I'm Shiloh Lizette Brannon, the San Diego. Congratulations, guys. I wish you nothing but luck.
Me and my crew wish you a beautiful and successful festival.
Y es muy rara. Va a ir a sitios.
올해도 백팔 개국의 다양한 나라에서 참여해서 천팔백 편이 넘는 역대 최다 공모작들이 출품되었습니다. 이 중 엄선된 영화와 초청작이 장편 서른두 편과 단편 백오십오 편으로 총 사십일 개국의 영화 백팔십여 편이 국내에서 상영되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어린이 영화제를 계속 추진해온 것은 미래 세대인 어린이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가 주인공인 만큼 어린이 감독님들이 직접 만든 작품들도 상영되었는데요. 바로 중학생 이하 어린이 감독이 만든 키즈무비입니다.
영화 감독이 꿈이에요. 커서 좋은 영화 만들어서 즐겁게 해주고 싶어요.
무려 마흔아홉 편이 출품된 가운데 본선에 진출한 열두 편의 작품은 영화제 기간 동안 공식 상영이 될 정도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너 지금까지 못 본 척하고 가만히 있었잖아. 뭐?
형준 오빠와 난 사귀게 됐다.
이렇게 특별한 영화들은 좀 더 특별한 평가단들이 뽑았다고 하는데요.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심사위원을 맡은 박성빈입니다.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학생 단편영화를 심사하게 되었는데요.
심사위원을 맡은 윤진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 일단 이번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영화제에서는
이들이 바로 어린이 눈높이 맞춤 감성평가단 어린이 심사위원단입니다. 총 육십 명의 어린이가 온라인 심사에 참여했는데요. 어린이의 감성과 눈높이로 영화를 평가하고 수상작을 선정하는 의미를 더했습니다.
처음으로 어린이 영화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되어서 설레고 긴장되었지만 어떤 작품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도 되었습니다.
영화를 심사하면서 다양한 영화들을 색다른 시각에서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친구들이 만든 영화여서 더욱 즐겁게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꼭 참여해 재밌는 영화를 만나고 싶습니다.
트럼까지 나왔네.
코로나십구의 아쉬움을 달래줄 참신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중 새롭게 선보인 토크쇼가 있었는데요. 어린이, 꿈, 영화에 대한 주제로 다양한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GUKIFF 톡톡 시간입니다. 영화 우리 집을 만든 윤가은 감독님과 오디션을 통해 주인공으로 발탁된 주연 배우죠.
그래. 이 상황이 무슨 여행이야.
안지호님과 김나연님이 함께한 자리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내가 지킬 거야, 우리 집.
감독님에게 어린이 영화를 계속 만드는 이유를 묻는 질문도 있었고요.
실제로 어린이 친구들이 봤으면 좋겠고 이 안에서도 어떤 희망도 느끼고 또 우리끼리 뭔가 할 수 있다는 결심도 해볼 수 있는 영화의 색깔을 좀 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봤던 것 같아요.
출연 배우들의 어린이 영화에 대한 생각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린이는 되게 단순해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 많으시더라고요. 어린이들은 항상 단순한 게 아니라 어쩔 때는 되게 어른보다도 더 깊은 생각을 하고 있고 어린이 영화 하면은 그냥 딱 공감대 형성이라고 생각이 음.
맞아요.
드는 것 같아요.
내가 같이 보러 가자.
다양한 관점에서 시작된 영화의 뒷이야기 GUKIFF 톡톡. 끝으로 감독님은 어린이 영화제에 대한 감사도 잊지 않았는데요.
좋은 영화들을 보고 자란 친구들이 성인이 아. 됐을 때의 사회를 그려본다면 그건 또 굉장히 폭넓고 다양한 것들이 서로 존중되고 이야기 될 수 있는 사회가 될 거라서 서울 구로 국제어린이영화제가 너무 큰 힘이 돼주는 건 거가 있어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영화 우리 집의 감독님과 배우님들, 앞으로 좋은 영화 더욱 많이 만들어주세요.
정도만 치셔도
또한 철저한 방역 가운데 지브이 행사도 열렸는데요.
처음부터 이제 극장용 영화로 제작을 시작한 건 아니었고.
남매의 여름밤 연출한 윤단비라고 합니다. 옥주 연기한 최정은입니다.
오픈 메신저를 통해 감독과 관객이 함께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평소에 오목을 좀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오목 관련 영화를 보게 돼서 되게 재밌고 좋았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이랑 어제도 두 편을 봤는데 어, 오늘이 더 재밌었어요.
세 번째. 나도 세 번째. 나도 세 번째. 무슨 돌 같은 게 번쩍거리고 그런 게 나오고.
이 외에도 어른들에게 어린이들의 바람을 다양한 시선으로 전달한 어른들을 부탁해라는 섹션이 신설되었습니다. 올해는 남매의 여름밤을 비롯해 장편 네 편과 단편 여섯 편이 상영되었는데요. 그중 아카데미 시상식 단편 부분에 진출한 부재의 기억도 상영되었습니다.
세월호요, 세월호.
코로나로 안전을 고려한 일부 행사가 취소되었지만 대신 새롭게 등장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드라이브인 시네마 자동차 극장입니다. 코로나로 지친 어린이들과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영화진흥위원회의 후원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온 가족이 안전하면서도 색다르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인기가 컸던 만큼 첫날 오픈과 동시에 자동차 극장은 매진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자동차 극장으로 해서 되게 안심이 되고요.
자동차 안에서 보니까 치킨도 먹을 수 있고 마스크 안 쓰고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해를 거듭할수록 서울 구로국제 어린이영화제의 위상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출품작들의 수준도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를 소재로 경쟁력 높은 작품들이 매해마다 더욱 출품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일 회 때 백여 편에 미달되는 영화로 시작했던 이 영화제가 올해 팔 회를 맞으면서 전 세계 백팔 개국에서 천팔백여 편의 영화가 출품이 됐습니다.
해외 전문 심사위원들까지 우수한 작품 선정에 참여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영화들은 보면서 울컥하기도 했었고 또 어린이의 눈으로 보는 어떤 설렘, 두려움, 꿈, 희망 같은 것들이 너무 저한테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루는 소재라든가 주제, 표현 기법 이런, 이런 것들이 신선한 영화들이 많았는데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영화제라는 것을 넘어서 어, 영화를 보면서 우리나라의 많은 세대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고 또, 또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일주일간의 행사가 끝나는 영화제의 마지막 여정, 폐막식입니다. 일부 영화감독과 영화제 관계자들만 초청해 비공개로 진행된 폐막식은 온라인으로 생중계되었습니다. 영화제 내내 수고한 자원활동가분들도 보이네요.
칠 일 동안 영화제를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즐겁게 활동해서 즐거웠고.
어, 어린이 영화제에서 다양한 연령대 사람들을 만나서 직접 소통하고 어, 관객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폐막식의 하이라이트, 수상시간. 키즈무비 대상작은 총 다섯 편이 수상했는데요. 어린이가 직접 제작하고 어린이 심사위원단들이 직접 뽑은 작품이라 영화제의 의미를 가장 잘 살린 수상 시간이었습니다.
상금 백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온 어린이 영화감독 정나무입니다. 제가 직접 영화를 찍으면서 느낀 건데 학교에 영화부 같은 동아리가 없는 학생이 영화를 접하고 직접 만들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도 충분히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를 찍으면서 어, 옷이 바뀌는 실수랑 그리고 나오면 안 되는 친구들이 카메라에 나오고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굉장히 실수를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별로 막 기대는 안 했었는데 이렇게 어, 대상까지 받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특별히 키즈무비 시상에는 영화 기생충의 제작자시죠. 곽신애 대표님이 직접 시상까지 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예의 단편 부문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올해 단편 수상작은 국내외 총 다섯 편. 장편 부분에서는 해외의 많은 작품을 제치고 오성윤 감독님의 언더독이 당당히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오성윤 감독님의 언더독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주.
나중에 우리 이런 어린이 영화 이런 것들이 남북의 어린이 가족들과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천팔백여 명의 관객들을 만난 어린이 영화제. 어린이들의 꿈을 키우고 어른들의 동심을 되찾는 제팔 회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모든 일정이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어, 가지고 있는 꿈을 잃지 말고 어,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좋은 배우로 또 좋은 작품에서 함께 만나도록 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린이들의 꿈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제팔 회 구로 국제어린이영화제는 이렇게 막을 내리지만 저희는 또 다른 과제를 안고 내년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회 서울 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폐막을 선언합니다.
어린이들에게 끝없는 상상력과 행복을 주는 모두의 축제. 앞으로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영화제로 더욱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제팔 회 서울구로국제어린이영화제 화이팅! 화이팅! 항상 응원해요. 사랑해요. 화이팅! 화이팅!